무안군은 남악 신도시 건설 이후 꾸준하게 인구가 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처음으로 팔만 명대에 진입한 무안군은 이후 팔만 이천 명대를 꾸준히 유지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부터 인구가 조금씩 줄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팔만 이천팔백여 명이던 인구는 이천십팔 년 팔만 천구백여 명으로 지난해에는 팔만 천백여 명으로 이 년 연속 감소 추세입니다. 저출산과 고령화, 이에 따른 인구 소멸로 이어지고 있는 전남의 문제점이 무안 지역에서도 시작된 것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한국고용정보원이 발표한 한국의 지방소멸 위험지수 자료를 보면 전남은 지수 영 점 사사로 이천십팔 년도에 이어 열일곱 개 광역시도 가운데 유일하게 소멸 위험지역으로 분류됐습니다. 지방소멸 위험지수는 한 지역의 이십 세에서 삼십구 세까지 여성 인구를 육십오 세 이상 인구로 나눈 값으로 지수가 영 점 오 미만이면 소멸 위험지역으로 분류합니다. 즉 노인 인구가 가임 여성 인구의 두 배 이상으로 그만큼 인구 재생산 가능성이 급감한다는 의미입니다. 지자체별로는 전국 구십칠 개 시군구 가운데 열여섯 곳은 지수가 영 점 이 미만인 소멸 고위험 지역이었습니다. 특히 전남은 고흥군이 영 점 일사팔로 포함됐으며 최근 무안군이 영 점 오공일로 소멸 위험에 가까워 이르면 올해 안에 소멸 위험 지역으로 분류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결국 인구 감소에 따른 사회 경제적 문제도 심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역 인구는 소비와 일자리 감소 등으로 지역 경제에 악영향을 주고 빈집 발생에 따른 주변 지역까지 슬럼화되는 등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무안군 역시 이 같은 문제를 인지하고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현재 이용객이 꾸준히 늘고 있는 무안국제공항을 중심으로 항공특화단지 조성 등을 통해 기업은 물론 청년 인구를 끌어오겠다는 것.
우리 군은 도농복합형 행정군으로 농촌지역 인구 감소 문제 해결과 도시의 활력과 경쟁력을 찾을 수 있는 지역 맞춤형 인구정책을 수립하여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여기에 올해 남악과 오룡지구, 무안읍 등 일곱 개 지구 아파트 삼천육백 세대 만여 명이 입주할 예정인 만큼 전입 인구에 대해 현장 주민등록 전입신고 처리 등 전입 불편을 최소화할 방침입니다. 또 인구 유출 방지를 위해 호남 고속철도 케이티엑스 경유에 따른 무안공항역 역세권 개발과 청년을 위한 미래산업 육성을 위해 산학협력과 메이커 스페이스 운영 등 다양한 청년 정책도 펼칠 예정입니다. 인구 감소는 피할 수 없는 전남 지역 그리고 무안군의 숙제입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정책이 아닌 맞춤형 인구 대책 마련이 절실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유창입니다.